안녕하세요. 4월 마지막 휴일 잘 보내셨나요? 지난주에 창고 찾는 분이 있어 임장 다녀온 동탄 신도시 인근 지역인 용인 남사읍 200평대 공장 창고 임대물을 소개합니다. 경기남부 반도체 클러스터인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에는 SK하이닉스 반도체 공장 125만 평 건설 중이며 이동읍과 남사읍의 삼성반도체 국가산업단지 215만 평이 조성될 예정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리는 동탄 인근 공장 창고 임대물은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와 연결되는 경기동로 82번 국도에 접해 있고 진입로가 넓어 트레일러 등 대형차 진입이 편리합니다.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남사읍 북리 소재 신축연구소 건물로 공장이나 창고 사용이 가능하며 토지 면적이 3,702평방미터 약 1,120평으로 주차장은 넓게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. 남사읍 북리 연구소 임대물은 신축 건물로 두 개 동으로 나누어져 있으며 임대 가능한 제2동은 약 245평으로 층고는 8m 정도로 높은 편이며 건물 내부에 화장실이 있습니다. 창고 임대료는 보증금 1억 원에 월 1,000만원으로 협의 가능합니다. 직주 근접도시인 동탄 신도시와 가깝고 대형차 진입이 편리한 용인 남사읍 200평대 연구소 건물 관련 자료 사진과 영상으로 둘러보시고 동탄이나 용인 인근에서 신축 연구소나 공장이나 창고 찾으시면 연락주세요. 늘 친절하게 상담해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4월 마지막 휴일 잘 보내셨나요? 지난주에 창고 찾는 분이 있어 임장 다녀온 동탄 신도시 인근 지역인 용인 남사읍 200평대 공장 창고 임대물을 소개합니다. 경기남부 반도체 클러스터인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에는 SK하이닉스 반도체 공장 125만 평 건설 중이며 이동읍과 남사읍의 삼성반도체 국가산업단지 215만 평이 조성될 예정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리는 동탄 인근 공장 창고 임대물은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와 연결되는 경기동로 82번 국도에 접해 있고 진입로가 넓어 트레일러 등 대형차 진입이 편리합니다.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남사읍 북리 소재 신축연구소 건물로 공장이나 창고 사용이 가능하며 토지 면적이 3,702평방미터 약 1,120평으로 주차장은 넓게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. 남사읍 북리 연구소 임대물은 신축 건물로 두 개 동으로 나누어져 있으며 임대 가능한 제2동은 약 245평으로 층고는 8m 정도로 높은 편이며 건물 내부에 화장실이 있습니다. 창고 임대료는 보증금 1억 원에 월 1,000만원으로 협의 가능합니다. 직주 근접도시인 동탄 신도시와 가깝고 대형차 진입이 편리한 용인 남사읍 200평대 연구소 건물 관련 자료 사진과 영상으로 둘러보시고 동탄이나 용인 인근에서 신축 연구소나 공장이나 창고 찾으시면 연락주세요. 늘 친절하게 상담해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